건강검진에서 이 검사들 빠지면 평생 후회합니다. 정기검진 꼬박꼬박 받았는데 어느 날 병원에서 이런 말이 들립니다. 이 검사는 안 하셨어요. 그 순간 후회해도 이미 늦었습니다. 건강검진 받을 때 이 검사는 꼭 하세요. 첫째, 췌장 초음파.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발견되면 이미 삼 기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일반 종합검진에선 이 검사가 빠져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사십 대 이후엔 추가로 요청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. 둘째, 심장 초음파. 심장에 문제가 생기기 전엔 증상이 애매하게 나타납니다. 단순 심전도 검사는 잠깐의 흐름만 볼 뿐 구조적인 이상은 확인이 어렵습니다. 가족력이나 고혈압이 있다면 이 검사를 꼭 추가해야 합니다. 예약할 때 추가 항목 꼭 확인하세요. 지금은 번거롭고 돈 아깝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나중엔 그 한 번의 검사가 생명을 살립니다.